네, 김영환입니다. 오늘도 같이 말씀 묵상 하겠습니다. 왜 사람들은 거짓에 빠져 살까요? 진리의 영을 받지 않아서 그렇죠. 플라톤이라는 철학자가 동굴의 비유를 말했죠. 동굴 안에 쇠사슬에 묶인 사람들이 있는데요. 벽만 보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림자만 보고 그게 실체인 줄 착각하며 산다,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우리도 그렇게 살 때가 있습니다. 저는 유학 때 한국의 뉴스를 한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보곤 했는데요. 근데 한 가지 이제 깨달은 건 뭐냐면, 제가 정보를 잘못 받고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편파적인 한쪽 채널만 제가 보고 그 정보를 수집하면 잘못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채널이 아니라 여러 채널들을 보면서 정보와 시사나 정치, 경제 뉴스들을 이렇게 접하곤 하는데요. 뉴스도 사람을 잘못 속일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도 우리를 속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의 말, 저 사람의 말도 다 들어봐야 되는 거고요. 우리가 한쪽에만 너무 고정해 놓으면 고립이 됩니다. 단절이 됩니다. 컴퓨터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 게임만 하죠. 나중에는 그 게임 환경만 만들어지고 주위에 좋은 분들하고 교제도 못하게 되고 단절되게 되죠. 술 마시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주님을 찾아야 되는데 술 주자가 자신의 주인이 되어서 인생에서 주님은 없는 인생을 살게 되기도 하죠. 어떠한 것에 빠지면 우리는 거기에 빠져서 다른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 안에서 어떤 합리화나 어떠한 편향에 빠지게 되죠. 우리를 가두는 죄 역시 우리를 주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죄 안에서 빠져서 계속해서 생활하게 합니다. 그래서 good news라는 건 무엇입니까? 좋은 소식을 알려주는 거죠. 그런데 율법은 어떤 면에서 good news는 아니었고 bad news였죠. 내가 잘못하는 것만 계속해서 얘기해주는 bad news. 하지만 good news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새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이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날마다 확인하고 묵상하고 기뻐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자꾸 율법적으로 나 자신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여전히 안 돼, 안 되는 인생이야, 하나님도 너를 안 된다고 여겨. 이건 사탄의 생각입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볼 때 또 타인을 볼 때 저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안 돼, 이렇게 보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일까요? 아니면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예전에는 오래된 또 허물 많은 존재였지만 이제는 새로운 존재인 그리스도 안에 새 피조물이라고 여기는 게 더 좋을까요? 그리스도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나도 그렇게 만들어진다면 우리 주위에 사랑하는 가족들 또 함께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실 아무런 가치 없는 존재였어요. 그래서 무가치한 존재였죠. 그래서 우리가 많이 모이면 내가 아무리 커져도 0이에요. 그런데 그 앞에 예수 그리스도인 1이 붙으면 우리는 가치가 있는 존재가 되는 거잖아요. 수표에 0만 많으면 뭐 하겠습니까? 거기에 1이라는 숫자가 있어야 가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삶에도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우리의 어떠한 중심으로 모시고 살면 우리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좀 제가 괴로운 게 뭐냐면 찬양을 이렇게 들으면 음이 안 맞는 게 좀 들려요. 악기도 그렇고 튠이 안 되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우리가 튠되지 않은 삶, 그 삶을 열심히 산다고 주님이 기뻐하실까? 죄악된 삶, 저주스러운 그런 마음을 갖고 열심히 남을 정죄하는 삶, 그것을 주님이 기뻐하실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살아. 그래, 비판해. 그래, 네가 하고 싶은 말 해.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 복음은 그렇지 않죠. 우리 복음은 계속해서 좋은 소식을 받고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자가 되어야 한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보면 얼마나 불행하게 또 무기력하게 중독, 우울, 상처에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전해줘야 할 것은 복음이죠. 복된 소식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빠삐용이라는 죄수가 감옥에서 살았죠. 그 감옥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그래서 탈옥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 감옥살이라는 것이 너무나 힘겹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잡히더라도 탈옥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습니다. 죄악된 삶을 산다라는 것은 감옥에서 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증오가 있으면 증오의 감옥이 우리를 평생 가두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더 치욕스러운 감옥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보이지 않는 감옥을 만들어서 평생을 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미워할 수 있지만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해주고, 절망할 수 있지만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절망 끝에서 주님을 잡고 일어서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느끼고 있나요? 여러분, 어떠한 자유를 갖고 살고 있나요? 복음, 굿뉴스를 받은 자로 행복하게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누구도 우리를 괴롭게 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도 우리의 신분을 바꿔주셨어요. 신분을 바꿔주셨어요. 노예의 신분에서 자녀로, 양자로 삼아 주셨죠. 노예의 신분에서 우리를 왕자, 또 공주, 이런 신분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하겠죠. 어디를 가도 우리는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율법의 종이 되고 그 영향 아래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율법은 자꾸 찌르고 율법은 용서하지 못하게 하죠. 그렇지만 그런 노예의 삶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 긍휼, 사랑, 그것을 가지고 우리도 똑같이 이 세상에서 누구를 오늘 하루 만나든 간에 자유하게 하고 축복하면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너 노예지 이렇게 이렇게 살아 그러면은 여러분 어떻겠어요? 기분이 굉장히 안 좋겠죠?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노예가 된다. 그것도 바보 같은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의롭다 함, 값없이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 그 신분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오늘도 자유하시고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축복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더 자유를 누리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면 어떻게 되나? 변화의 삶이 있습니다. 사랑받으면 어떻게 되는가? 변화의 삶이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다라는 걸 느끼지 못해요. 특별히 자녀, 우리와 함께하는 다음 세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사랑을 표현해야 되고 더 많은 것들을 줘야 합니다. 우리 지현호 선교사님 자녀들이 왔을 때 저도 용돈을 줬는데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알게 모르게 많은 분들이 뭔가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 같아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을 받아봐야 아, 이게 사랑이구나 알고 사랑을 받은 자의 삶은 변화되게 된다. 그래서 우리도 더 많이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이 사랑을 받아보고 아, 이거 좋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도 더 많은 것을 나눌 수 있도록 뭔가 해야 하지 않을까요? 정영민 선교사님이 선교지에 가셨습니다. 가서 복음을 전하고 삶으로 섬기기 위해서 가셨어요. 가기 전에 저도 같이 식사하면서 조금 선교 후원금을 전해드렸는데요. 그 현지에 있는 사람들, 또 함께 가는 사람들에게 자그마한 또 식사나 음료를 같이 할 수 있게 하는 것, 그래서 사랑을 또 느낄 수 있게 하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서 온전히 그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저도 돕고 여러분도 도우면 더 좋지 않을까요? 우리 오늘의 하루의 삶이 또한 선교의 장입니다. 이 선교의 장에서 더 축복하고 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그러한 자가 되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